베인아, 너도 마추를 가보지 않겠니? 아까
아니 미친 새끼 이거.
아니 타모 잘함 근데.
아야 근데 야 하리가 미안한데 난 이게 더 중요하다 야.
내 맞는 말이야. <laughs> 레오나 갖고 놀고 있네.
야 수발 평타 한 대 육백팔십 나온다.
야! 엠바.
다리 마무리해라.
으아!
이건 뭐야?
이 새끼야.
어시를!
빰빰빰.
안돼! 뭐임 이거? 뭐임? 살 것 같은데.
제발!
나의 월드 맛 좀 쬐끔만 보거라.
아니다.
와 저걸 갔네.
오! 간절함이 살렸다 날.
야 저 티모큐 날라간다.
오죽
오! 가자!
뭐야?
아!
어 그냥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려.
놈들이 뭐? 어?
오.
나이스.
넷, 넷, 넷.
어, 요요요.
우와 씨발!
야, 미친 거 아니야!
야 이제 미친놈 저거!
야, 돌았네?
네, 귀신은 무서워. 어,
안 돼!
야!
뭐야, 킨드야, 너, 너, 이, 이, 이.
스킬 좀 대충 쓰지 마요, 씨발렉스!
야! 야! 병신아!
네.
야 이거 공대인 소리.
어, 뭐?
김수현 이거 혹시 공대인
그럼 나의 월드 맛 좀 쬐끔만 보거라.
말파이 개반데?